어, 안승범이 왔네. 조심해, 승범아. 그거 떨어지면 아예 안 돼. 오이 잘하네. 음, 내려왔네. <laughs> 또 일로 와, 이쪽으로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올라와, 여기로. 여기로 올라와. 아, 더 큰 거 탈 거야? 또 올라갈 거야? 아빠가 도와줘? 자, 봐봐. 아, 옳지. 자, 이렇게. 이거 잡아. 옳지. 이거 잡고 올라가, 이렇게. 옳지. 잡고. 두 손으로. 두 손으로. 하나, 둘. 그럼 들이다. 탈 수 있겠어, 승범이? 어, 앉아, 앉아. 앉아서 타야지.
앉아서 타야지.
우!
재밌어?
너무 높았어. 휴지 하나 줘봐. 이렇게 뒤로 내려가면 돼. 뒤로. 뒤로 이렇게 내려가. 도와줘? 아, 손 잡고. 손 잡고 뒤로. 하나, 둘, 하나, 그렇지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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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그 옆으로, 옆으로 꼭대기로. 꼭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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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대. 어, 어. 안승범이 잡으러 가야 되겠다. 안승범이 잡으러 가자. 안승범이 잡으러 가자. <laughs> 오, 안승범 어디 갔지? 이거 떨어지면 아예 안 가. 떨어져. 어, 꽃게 꽃게 뒤로 갈까? 손 잡고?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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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어? 잘하네. 승범아. 엄마는 흙놀이 한대. 개미, 개미다. 개미가 승범이 찾으러 간다. 오, 이거 봐. 오, 오, 개미 싸운다. 개미 싸운다, 승범아. 오, 개미 싸워. 오. 큰 개미가 작은 개미 물어간다.
어, 둘. 그건 뭐야, 승범아? 그건 뭐야? 그건 모래? 모래? 어, 모래? 아, 시원하다.
아니, 서울대 바로 앞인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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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 옆에 그 에스케이 오르막 안 가고 그냥
자, 이제 승범이 혼자 할 수 있어? 승범이 혼자 해봐. 승범이 혼자 할 수 있어. 여기는 점프, 여기서 점프하는 거잖아. 어, 자, 일로, 일로 와서, 일로 와서. 자, 이제 손 놓고, 아빠 손 놓고, 아빠 손 놓고 혼자 가봐. 혼자 가봐. 아, 알았어. 자, 점프할 준비 됐어? 아, 하나. <laughs> 어, 또, 또, 또. 어. 승범아, 저기서부터 가봐, 저기. 저기로 올라와야지. 여기, 여기가 더 쉬워, 올라오기. 이쪽으로 올라오면 더 쉬워. 자, 일로 올라오면 더 쉬워. 여기가 더 낫지 않아. 어? 여기서 갈까요? 그래, 뭐 승범이 하고 싶은 거 해. 옳지, 잘하네. 어, 혼자서 잘하네, 이제. 옳지. 오야, 잘한다. 어, 여기서 안 하고 거기서 할 거야? 어. 오. 자, 준비됐어? 하나, 둘, 셋, 점프! <laughs> 자, 이제 세 번 남았지? 응, 중심 잘 잡어. 떨어지면 골로 가. 아, 준비됐어? <laughs> 자, 이제 두 번 남았다. 여기서 할 거야? 어. 둘, 셋, 점프! 자, 이제 한 번 남았다.
야, 전투 수영이다 거의.
재밌어?
아니, 퇴퇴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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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퇴퇴.
재밌어?
조금만 일로 올라가, 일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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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재밌어. 일로 올라가면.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더 재밌어. 어, 안승범 어디 갔지? 갈 수 있겠어, 승범이? 승범이 갈 수 있어? 옳지. 여기 잡고, 여기 잡고, 옳지. 자, 옳지. 유격, 유격, 옳지. 유격 훈련, 그렇지. 자, 무적 해병, 무적 해병. 그래, 좋아. 유격. 옳지, 잘하네. 어, 이제 점프해. 여기로 점프. 어, 여기래. 일로 가. 옳지. 옳지, 잘하네.
아, 대단하다.
와, 승범이가 다 했다. 오, 안승범이네. <laughs> 뽀로로 주스 먹으러 가자. 일로 와. 승범이 오세요. 승범아, 누나들도 다 갔어. 누나들 다 갔잖아, 집에. 야, 다 먹었다, 승범아.
오, 갈 수 있어?
너 갈 수 있겠어? 잡아. 자, 여기가 잡아, 잡아. 자, 그렇지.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. 셋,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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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도 힘들다. 그렇지. 자, 옳지.
오, 대단해.
잘했다. 어이구, 야, 내가 더 힘들다.
가자. 한 번만 저기 천방천방 하는 데 있어. 일로 와봐. 천방천방. 일로 와봐. 여기 천방천방.